하늘을 관찰하고 별을 추적하는 고대의 천문학적 지식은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되어왔습니다. 오늘은 고대 문명들이 사용한 천문 관측 도구들을 통해 그들이 어떻게 하늘을 해석하고 예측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도구들은 과학과 문화, 종교적 신념이 결합된 중요한 유물들이죠. 함께 그 신비한 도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도구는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아스트롤라베입니다. 원판 모양의 이 도구는 하늘의 별을 추적하고 별들의 위치를 정확하게 계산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중앙에 회전하는 바늘이 있으며 이를 통해 별들의 위치와 시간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 도구는 항해와 천문학 연구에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슬람 세계와 중세 유럽에서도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사용자는 아스트롤라베를 하늘에 맞추어 별의 위치를 찾아내고 이를 통해 특정 시간과 위도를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오레리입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이 기계식 모델은 태양계를 모형으로 구현한 장치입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들이 회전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재현할 수 있으며 행성들의 상대적인 위치와 궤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기계식 기어를 이용해 행성들의 움직임을 재현하는 이 도구는 행성들의 운동을 정확히 계산하고 우주의 질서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도구는 스톤헨지입니다. 이 거대한 돌들이 원형으로 배열된 구조물은 고대 영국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스톤헨지는 하늘의 천체, 특히 태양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여름과 겨울의 동지와 하지에 맞춰져 있어 고대인들은 이를 통해 계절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스톤헨지의 돌들은 태양의 위치와 정확히 일치하도록 배열되어 있어 동지와 하지의 날짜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마야 문명의 천문대는 하늘을 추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야 천문대는 주로 태양, 달, 별들의 위치를 관찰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특히 일식과 월식의 예측에 뛰어난 능력을 보였습니다. 이 천문대에서 마야인들은 별자리의 위치와 하늘의 움직임을 정확히 추적하여 중요한 농업과 종교적 의식을 계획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도구는 자미입니다. 고대 중국에서 사용된 자미는 하늘의 별과 천체의 위치를 추적하는 도구로 주로 점성술과 천문학적 관측에 사용되었습니다. 자미성이라는 중요한 별을 중심으로 별자리들이 배열되어 있으며 이 도구는 천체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국가의 운명이나 황제의 운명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자미는 자미성을 중심으로 별자리를 배열하고 이를 통해 천체의 움직임을 추적하여 예언과 예측을 했습니다. 마지막 도구는 천상열차 분야 지도입니다. 고려시대에 제작된 이 별자리 지도는 28수와 같은 별자리를 추적하며 천체의 위치와 움직임을 기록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지도는 고대 한국의 천문학적 지식을 반영하고 있으며 하늘의 별과 천체의 위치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천상열차 분야 지도는 별자리와 그 위치를 정확하게 기록하여 농사와 의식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 계절의 변화와 천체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대 문명들은 천문학적 도구들을 이용하여 하늘과 우주를 이해하고 우리의 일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그들의 지식과 도구는 과학과 기술 발전의 기초가 되었으며 인간이 우주를 바라보는 시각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들의 업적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는 하늘을 탐구하는 여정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